사회 부적응자, 불쌍한 듯, 애가 왜 이렇게 음침하냐? 현실 좀 생각해. 돈이 아깝다. 이런 얘기들 평생 듣고 살아서 익숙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날부터 현실 세상에서 방구석 오타쿠로 도망쳤어요. 저는 애니메이션 중독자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방치됐던 시간들이 많았거든요. 평범한 가정, 그게 뭔지 잘 모르면서 살았어요. 제 방이 저의 세상이었고 점점 혼자가 익숙해지더라고요. 매일 방구석에 처박혀서 게임만 하고 하루 종일 좋아하는 애니만 봤는데 그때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 러브라이브였거든요. 주인공이 저랑 똑같은 학생이었는데 아이돌 데뷔에 관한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현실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동경의 대상이었어요. 진짜 사람처럼. 그렇게 방에 틀어박혀서 몇 년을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너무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이 현실을. 다른 사람들하고 평범하게 이야기하고 저도 평범하게 사람들과 섞여 있고 싶었어요. 이렇게 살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것만 같은 거죠. 어느 한 곳에 소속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이런 생각? 근데 당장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도 딱히 생각이 안 났어요. 여태껏 해왔던 일들이 알바로 전단지를 돌리거나 카페에서 일을 하거나 이런 게 다였거든요. 근데 인터넷에서 지하아이돌을 모집합니다 라는 모집 공고를 하나 보게 됐어요. 저도 오타쿠였으니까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어쨌든 아이돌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존경하고 공경하는 대상이잖아요. 꿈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이 그렇게 사는 내가 저런 삶이 실제로 나에게 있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냥 부러웠던 게 실제로 일어날 생각을 하니까 헉 했어요. 나 어쩌면 가능할 수도?
제가 디엠으로 이력서를 보냈는데 바로 합격이 된 거예요. 어? 이게 가능한가? 나 할 수 있나? 하면서 첫 연습을 갔거든요. 소개해주신 그룹에 들어가게 됐는데 연습하는 세네 시간 동안 춤도 진짜 못 추고 긴장해서 자꾸 틀리니까 엄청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첫 무대 공연을 하게 됐는데 그날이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이 나요. 공연장에 올라가기 전에 너무 떨려서 막상 제가 뭘 하고 왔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하나는 기억이 남더라고요. 저희가 무대 위에 서면 팬분들이 응원봉을 흔들어주는 문화가 있어요. 각자 응원하는 색이 멤버별로 다 다른데 저는 핑크 담당이라 핑크색 응원봉이었거든요. 어, 사실 기대는 안 했어요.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근데 저를 응원하는 핑크색 봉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처음으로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본 눈빛들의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응원하는 거예요. 아, 나를 저런 눈빛으로 쳐다봐 줄 수도 있구나. 너무, 너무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일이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라서 저희가 하루에 한 번 공연하는 티켓 금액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이돌 활동을 유지하는 정도? 그 정도로만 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저한테는 당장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자존감이 낮고 우울하게 지내면서 삶을 포기했던 저에게 지금 아이돌 생활이 그냥 다 너무 신기해요. 지하 아이돌이 되면 또 다른 이름이 생기는데 무대에 서면 이름으로 구호를 외쳐주세요. 올해노 누구누구 약간 가치코이코죠 이렇게 외쳐주시는데 사랑 고백하듯이 널 너무 좋아해, 찐사랑이야 이런 뜻이거든요. 이런 소리쳐주는 말과 행동들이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게 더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이 직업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지하 아이돌을 경험하지 못했더라면 히키코모리로 남던가 방구석에 계속 박혀서 어, 세상과 더 단절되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 세상에 자극적이고 재밌는 일들을 모르는 뭐 그런 상태로요. 지하 아이돌을 시작하기 전에 저는 특별히 살아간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는데 지금은 아, 나 오늘 살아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는 저도 누군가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세상에 하나뿐인 아이돌입니다.